자, 봅시다, 봅시다, 봅시다. 자, 도어를 까봅시다. 자, 세이프티 수리를 말끔하게 했어요. 봅시다. 자, 오픈. 자, 세이프티 스위치 우측 거 치면은 동작 잘 되고 좌측 거 잘 되고, 그죠? 자, 그냥 한번 쭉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그냥 열고 닫고 하면은 잘 되죠? 아까는 여기서 왔었는데 잘 됩니다. 자, 됐습니다. 자, 이음새 부위 말끔하게 처리됐고, 자, 그러면 이제 도어를 살려두겠습니다. 도어 스위치 on 시키고, 아이고야, 여기네. 자, 도어 스위치 on 시키고, 다 살만 문 닫기고, 다운하고, 자, 이렇게 확인하고 잘하고, 됐죠? 자, 이렇게 하고, 자, 라이트 끄시고, 자, 홀가 짬바 잡은 거 원위치 합시다. 짬바 풀고, 자, 짬바 풀고, 도어 블럭 빼고, 자, 아우, 내가 나래차기 또 소시적에 또 한가닥 해서 또 나래차기 아이 또 발차기 모습이 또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? <laughs> 자, 문 닫고 짬바 분상해서 up down 확인하시고, 자, up down 확인하고, up도 확인하고, 자, 자동 하면은 자동 복면 복장하고 자동을 놓고 보겠습니다. 기름층 복귀에 IDL 감속에 off IDL call 한번 줘보겠습니다. 자, 노멀로 잘 또 오죠? 오케이. 자, 이제는 open close 잘 되나 볼까요? 아이고, 사진 찍혔나? 띵동 ARD. 자, 세이프티 쳐보겠습니다. 왼쪽 거 잘 동작하고 오른쪽 거 문 닫을 때, 자, 들어오는 거 치고 반전 잘 되죠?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, 자, 남은 시간 근무자들 고장 없기를 바라면서, 자, GPR 세프티슈 고장 수리를 한번 라이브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수고하세요.